네, 2021 온라인 퍼펙트 코리아 3차 대회 마지막 결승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결승전 김용석 선수 대 김상효 선수인데요. 자, 저희 쉬는 시간 동안 채팅창에 참 많은 얘기가 올라왔는데 정말 찰떡 비유가 있더라고요.
아, 네, 그렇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박여준 선수께서 오늘 이제 아쉽지만 함께하지 못한 박여준 선수께서 이제 티몬과 품바의 대결이다 라고 비유를 해주셨는데 채팅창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빵 터진 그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정말 완벽한 비유이지 않았나. 과연 티몬과 품바의 대결 누가 승리를 할 것인가. 티몬이냐 품바이냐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과연 새로운 우승자의 탄생일까? 아니면 지난 대회 때 아쉽게 2위에 머문 김상효 선수의 이제 왕자의 탈환이냐?
그렇죠. 과연 누가 가져갈 것인가? 김상효 선수. 근데 두 선수 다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아 보여서 예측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쉽게 예측할 수 없는 결승의 경기 아닐까? 어느 선수가 우승을 하든 이제 모든 분들이 충분히 납득하고 충분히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디들 승부 들어갔습니다. 아직 연습이군요.
아직까지는 몸을 풀고 있네요.
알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 두 선수의 크리켓 경기가 굉장히 기대가 돼요.
그죠? 아, 그쵸. 그리고 저는 01 경기도 기대가 되는 게 과연 이제 어떤 식으로 선수들이 어레인지를 만들어 갈까 이런 공부가 되는 이런 게임이 저는 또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네요. 결국에는 501이든 크리켓이든 굉장히 기대가 되는 두 선수의 매치이다.
어떤 경기든 다 기대가 되는 경기다.
아마 저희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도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 갤러리가 같이 있으면은 더욱 이 순간 긴장감과 박진감 함께 느낄 수 있을 텐데 안타깝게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저희 오늘 방역수칙 지침하면서 모두 지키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디들 승부 들어갔습니다.
네, 김용석 선수가 먼저 디드를 하겠습니다. 불 끝쪽에 걸린 것 같아 보이고요. 그럼 이제 김상효 선수의 디들 이어지겠습니다.
네.
네, 김상효 선수는 D불에서 한 칸 빠진 S불인 것 같습니다. 김상효 선수의 선공으로 결승전 첫 번째 세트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결승전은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르게 두 세트로 진행이 되고 선승제로 진행이 됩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왕좌를 거머쥘지 시작됐습니다.
140점 스타트.
네.
김상효 선수 첫 번째 세트 김상효 선수의 성공 세트이기 때문에 이번 세트 확실하게 가져가야 됩니다.
자, 23, 23.
하지만 김용석 선수도 역시 이번 세트 쉽게 내주지 않겠다. 후공 125점 시작.
그렇습니다.
굉장히 좋은 스타트입니다.
네, 사실 김상효 선수는 앞에 경기가 바로 이어서 진행이 됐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약간 쉬는 게 유리할까요? 아니면 바로 이어가는 게 유리할까요?
저 같은 경우는 바로 경기를 하는 게 조금 더 이제 올라온 텐션을 그대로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김용석 선수 역시 저희가 중계하는 와중에도 몸을 푸는 모습 보여주면서 텐션을 유지하려 했거든요.
그렇죠. 말하는 순간 토네일이 나왔습니다.
96점 또 좋은 어레인지를 만들 수 있는 숫자입니다.
와우. 그렇습니다.
100점 기록했지만 어레인지에는 아쉽게 들어가지 못한 김용석 선수입니다. 자, 20 트리플, 자, 18더블 남겼죠?
자, 18더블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와우, 4라운드 만에 끝났습니다.
네, 4라운드 두 번째 발 PPD 45 기록하는 김상효 선수입니다.
501. 역시나 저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두 선수의 이 승부력, 경기 집중력, 경기 운영력 대단합니다.
네, 이제 김용석 선수의 선공을 크리켓이 진행되겠는데요. 이제 김용석 선수의 오늘 크리켓 스탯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이번 레그 기대됩니다.
와우.
바로 턴 80로 선공 크리켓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또, 와우. 자, 시작부터 기선제압 확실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과연?
4마크로 19점 챙겨가는 김상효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 턴 김용석 선수 확실하게 지우고 영역 더 하겠죠.
자, 지웠습니다. 와우.
두 번째 발 20 트리플로 점수 격차를 더 벌려놓는 김용석 선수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김상효 선수 이제 18 얼른 가겠죠. 자, 영역 접수했고요. 점수 한 번 더.
그래서 3 in a bed가 나옵니다.
와.
역시 9마크가 너무 쉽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대단하다라는 말도 더 이상 할 수 없을 정도로 계속 연속적으로 터져 나오는 어워드들 굉장합니다.
그래서 김용석 선수 지우고 20 싱글로 점수 가져가는 모습 보여줍니다.
자, 17
5마크로 점수 더 따라가는 김상효 선수입니다. 여기서 한 발로 지워준다면 점수 더 가도 되죠.
지웠고요. 바로 점수 갑니다.
여기서 20 싱글로 점수를 더 벌려주는 김용석 선수입니다.
네, 김상효 선수 이젠 16으로 가겠죠. 네, 16 접수했고요.
살짝 짧았고요.
네,
6마크로 스코어 209점, 점수 차이는 11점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발로 지우고요.
하지만 바로 또 지우고요.
20, 이제 20 한 번 더 가네요.
자, 점수. 와우.
되게 안정적으로 점수 20을 갖고 있는 이점을 살려서 점수를 더 벌려서 운영하고 있는 김용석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이럴 때는 영역도 얼른 오픈해야 되는데 저 20대 얼른 지워야 될 것 같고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죠. 김용석 선수는 섣부르게 지우기보다는 확실하게 점수를 가져가면서 지울 수 있는 찬스를 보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점수를 쌓는 것을 허용치 않겠다. 계속해서 영역을 바로바로 닫아버리고 있습니다.
김상효 선수는 현재 bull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Dbull 들어갔고요.
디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숨을 고르고요. S불 224점.
Bull 3마크로 영역 가져갔고요. 김용석 선수는 bull 3마크면 이번 레그 가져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막발 Dbull로 깔끔하게 잡아내는 김용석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선수 역시나 NPR 5점대, 이제 5점대는 그냥 기본적으로 나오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김용석 선수가 이제 마지막 발 살짝 고민한 점은 이게 Dbull이 안 들어간다면 김상효 선수가 Sbull, Dbull 3마크면 20트리를 지우러 와서 역전당할 수 있기 때문에 살짝 망설였지만 자신감 있게 Dbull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3레그 01 게임 김상효 선수의 성공으로 진행되겠습니다. 그래서 140점으로 점수 리드해 나가는 김용석 선수입니다.
자, 싱글 20. 약간 빠졌고요. 20, 트리.
그래도 20 트리플 들어가면서 점수 줄여나가는 김상효 선수입니다. 19로 내려가겠죠? 살짝 빠졌습니다.
폼을 보고 아신 건가요?
네, 보통 20을 셋업하는 자세가 살짝 높다면 중간에 이제 살짝 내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가 이제 가리거나 조금 더 아래쪽 영역을 던지려고 할 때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140점.
네, 195점 남겨놓는 김상효 선수.
네. 그렇습니다.
이러면 김상효 선수가 어레인지에 먼저 들어가겠는데요. 이번 라운드 때 두 선수 중 누가 더 좋은 어레인지를 남겨놓느냐가 승부처가 될 것 같네요.
네, 과연 김상효 선수 어떤 어레인지 남겨놓을 것인가?
네, 130점 남겨놓습니다.
130.
김용석 선수 어레인지 몇 점 남기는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68.
68점 남겨놓습니다.
어떤 쪽이 더 쉬운 어레인지인가요?
68점이 아무래도 더 편하겠지만 김상효 선수는 여기서 디브를 잘 던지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18트리를 try 했네요.
네. 와우. 아,
8더블이 살짝 빠졌습니다.
너무 아까웠어요. 김상효 선수도 이 안타까운 두 주먹을 불끈 쥐었네요.
맞습니다. 4더블 남았고요.
자, 4더블.
세트 브레이크를 했습니다.
아,
이러면 김용석 선수가 후공 01을 잡으면서 첫 번째 세트 김용석 선수가 가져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우, 정말 재밌네요, 다트.
그렇죠. 되게 재밌고 박진감 넘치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굉장히 지금 결승전 스피드가 어마어마하게 빠르거든요.
그렇죠. 굉장히 빠르죠.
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두 선수가 말도 안 되게 정말 잘 쏘고 있습니다.
네. 실수도 없는데 빠르기까지.
네, 정확하고 빠른 경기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김용석 선수는 이번 세트는 선공으로 시작한 세트이기 때문에 김용석 선수가 이번 세트 과연 킵을 해서 우승을 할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1라운드는 두 선수 살짝 아쉬운 스코어였고요. 두 번째 라운드 김용석 선수가 20 트리플 두 개를 넣으면서 리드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자, 1 트리플 살짝 빠졌습니다. 김상효 선수가 이번 대회에서 우승하게 된다면 퍼펙트 온라인으로 진행된 대회에서는 처음으로 우승 타이틀을 거머쥐게 되겠고요.
네.
김용석 선수도 우승을 하게 되면 퍼펙트 처음으로 우승하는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두 선수에게 모두 오늘의 이 우승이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가 될 수 있겠네요.
굉장히 의미 있고 굉장히 간절하겠죠. 두 선수 모두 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 김용석 선수가 얼마나 좋은 어레인지를 남길 수 있을까요?
와우.
111점 어레인지를 남겼습니다.
111. 네.
김상효 선수도 어레인지 남기려면 140점 이상 필요합니다.
와우. 한 번 더.
와, 여기서 톤80로 91점 남겨놨습니다.
아, 도네일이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긴장되는 이 순간에 뽑기 쉽지 않을 텐데.
자, 17 트리플에 20더블 남아있습니다.
자,
오늘 김용석 선수 17 트리플 적중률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과연? 역시 오늘 적중률 좋았던 만큼.
20더블. 살짝 높았습니다. 김상효 선수 기회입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17 트리플에 20더블 남아있습니다.
맞습니다. 야, 17 트리 성공했고요. 자, 두 번이 남았습니다.
자, 이 한 발이면 브레이크 할 수 있습니다.
자,
짧았습니다.
세상에.
이러면 김용석 선수가 마무리할 기회.
네, 마무리했습니다.
마무리했습니다.
정말 그 마지막 마무리 때 실수를 하냐 안 하냐가 승패를 계속해서 가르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두 선수 모두 다 20더블을 남겼는데, 김용석 선수한테 결국 기회가 돌아와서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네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김상효 선수 크리켓. 오늘 또 강한 모습 보였던 만큼 성공으로 시작하는 크리켓 한번 승점을 올려보겠습니다.
6마크로 60점 챙겨가는 김상효 선수입니다.
네. 파워풀하게 뻗어나가는 다트입니다.
김용석 선수도 6마크로 57점 기록했고요. 김상효 선수가 과연 이번 턴에 공격적으로 갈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지웠고요. 17 접수.
18 올라가나요? 역시 공격적으로 이어나가보는 김상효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김용석 선수는 18 트리플 겨냥하면서 점수를 더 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점수차가 약 69점 나고 있습니다.
20 트리플 적중률이 굉장히 높네요.
바로 18 지우고요.
지우고 점수까지.
점수까지.
점수는 11점 차 김상효 선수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18, 16이죠. 네.
여기서 3 in a bed가 나오네요.
와우.
9마크를 쏘면서 김용석 선수가 여기서 85점 리드를 합니다.
네, 정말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고 두 선수의 집중력도 정말 대단하다고 보여집니다. 16 지우고요.
15 가나요? 와, 또 15까지 갔습니다. 공격적으로 한번 이어나가봤던 김상효 선수인데요. 김용석 선수는 여기서 white horse가 나온다면 이번 레그로 우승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네.
점수 한 번 더. 살짝 빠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상효 선수 턴.
여기서 두 발로 15 지우겠죠? bull까지 넣은 김상효 선수입니다. 이제 D불이 살짝 가려서 옆쪽으로 빠진 김용석 선수입니다. 그래도 해트트릭으로 bull 영역 가져갔고요. 김상효 선수는 이번 턴에 bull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네, S불.
네, 마무리했습니다.
네.
김상효 선수가 성공 크리켓 가져가면서 이제 01게임 김용석 선수의 성공으로 진행되겠고요. 김용석 선수가 만약에 이번 501 이긴다면 김용석 선수가 세트 스코어 2대 0으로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김상효 선수가 이번 세트 가져가게 되면 또 한 번 또 진행이 되겠죠.
20 트리플 너무 좋습니다. 140점 스타트.
와우. 시작 좋습니다.
선공 140점 스타트면 굉장히 좋은 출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자, 23, 23, 한 번 더.
하지만 따라갑니다. 똑같이 140점.
와, 따라갑니다. 너가 하면 나도 한다.
그쵸.
그죠?
이거 이번 레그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그러게요.
하지만 140점 한 번 더 보여주는 김용석 선수입니다.
참 140점의 향연이네요. 저게 결코 쉬운 점수가 아닌데.
그쵸. 100점으로 로우 톤 기록하는 김상효 선수.
그렇습니다.
이번 라운드 때 어레인지 몇 점을 남길지.
와우, 와우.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톤 80 하면서 41점 남겨놓는 김용석 선수입니다.
한 번 더. 와, 톤에이리. 자, 김상효 선수 이제 좀 부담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기서 어레인지 만들어야죠.
와우. 와우, 톤에이리.
와, 그래서 back-to-back 톤 80. 하지만 김용석 선수 우승까지
와우. 역시 결승전 답네요.
두 발 남았습니다. 우승까지. 와, 김용석 선수가 퍼펙트 우승을 거머쥡니다.
와! 와, 정말 와, 대단합니다. 지금 이 안에서 박수가 쏟아져 나올 정도로 정말 다들 환호성을 지를 정도로 어마어마한 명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자, 2021 온라인 퍼펙트 코리아 3차 대회 대망의 결승전의 우승자 바로 김용석 선수로 결정이 됐습니다.
김용석 선수는 이번이 첫 번째 퍼펙트 우승이고요. 심지어 우승도 엄청난 스탯을 보여주면서 정말 나는 우승할 만한 선수다라는 거를 많은 다트인들에게 증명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특히나 이번 2021 온라인 퍼펙트 코리아 3차 대회에서는 정말 각 선수마다 정말 인생 레전드 경기 장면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거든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마 두고두고 계속해서 회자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김용석 선수, 우승하신 김용석 선수뿐 아니라 모든 선수들마다 정말 인생 경기 나왔거든요. 자, 스탯 나오고 있습니다.
네, 김용석 선수와 김상효 선수의 결승 경기. 이제 김용석 선수가 세트 스코어 2대 0으로 우승을 거머쥐었고요. 지금 스탯을 본다면 이제 스탯 둘 다 30대, 40대, 크리켓 5점대, 6점대 엄청난 스코어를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마지막 501 같은 경우는 김상효 선수가 후공으로 시작하고 김용석 선수가 선공으로 시작했지만 김용석 선수가 PPD 45.54로 결국 마지막 501을 승리하면서 세트 스코어 2대 0으로 김용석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네, 티몬과 품바의 대결 결국 품바의 승리로 좀 끝이 났습니다.